안녕하세요. 미래플란트 치과 원장 김재현입니다. 여러분 설 연휴는 잘 보내셨는지요? 이번에 2월달을 맞이해서 좋은 소식이 하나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기사부터 소개를 드릴까요? 오는 2월 설 지난 다음부터죠. 지르코니아라는 재료가 보험 임플란트에 적용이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가 처음에 이제 전공의 과정 중에 있을 때 그때 보험 임플란트가 도입이 된다, 그리고 재료는 뭘로 할 거냐 이런 것들이 논의되고 정해졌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때 당시에는 지르코니아라는 재료가 일반적이지 않았어요. 대신에 치아 색깔 나는 재료는 금속 뼈대 위에 이제 도자기를 녹여서 붙인, 영어로는 PFM이라는 것이 주로 많이 이용이 됐었습니다. 최대 단점은 두 가지 다른 재료를 붙여놨고 서로 다른 열팽창 계수를 이용해서 해놨기 때문에 문제는 깨진다는 게 가장 큰 문제예요. 어금니에서 특히 많이 깨졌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일선에서 많이 불편함을 환자분들께서 토로하셨는데 이번에 그래도 깨짐이라는 현상에서 멀어지고 치아 색깔도 훌륭하게 구현해내는 지르코니아라는 재료가 드디어 보험 임플란트에도 적용이 돼서 소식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PFM이라는 것은 금속 위에 도자기 재료가 올라가는데요. 그냥 보면 이렇게 치아 색깔 나지만 뒤집어 보거나 속을 보면 뼈대는 금속이에요. 그래서 두 가지 층이 존재하기 때문에 뭐든지 두 가지 물체가 같이 붙어 있으면 약한 애가 부서지기 마련입니다. 금속이 부서질 리는 없으니까 도자기가 주로 깨져서 나가게 되죠. 이렇게 금속 위에 도자기를 올린 재료를 잘 쓰고 계시다가 어느 날 이렇게 딱 깨져서 오세요. 이런 일들이 가끔 발생하곤 했었습니다. 임플란트가 보험화 될 때 위에다가 치아 씹는 쪽에다가 어떤 재료를 올릴 것이냐 논의가 됐을 때 임플란트로 치면 여기 위에 이렇게 씹는 부분이에요. 위에 씹는 부분에 어떤 재료가 올라가냐 했을 때 그때 당시에 많이 쓰는 재료, 금속 위에 도자기를 올린 PFM 또는 금속 도재관이라고 하는 걸 썼었는데 그때 당시에도 이렇게 완전히 치아 색깔 나는 재료인 지르코니아가 있긴 있었습니다. 근데 그때 당시에는 굉장히 실험적이었고 이거를 입안에 써도 되냐 내지는 장기적으로 어떤 영향이 있냐 그런 연구도 한참 진행될 때였고 이거를 만드는 과정 자체가 굉장히 비쌌어요. 대표적으로 이거는 깎아서 만들어야 되는데 일반적으로 깎아서 만들기는 어렵고 이런 일련의 장비들이 필요하게 됩니다. 이거를 만들기 위해서 본을 떠서 보내거나 아니면은 이제 스캐너로 스캔을 하거나 이런 과정이 필요하고 프로그램상에서 치아를 어떻게 만들 것인지 결정을 하게 됩니다. 요즘에는 장점이 많고 그리고 좀 대중화가 돼서 많이 쓰여지고 있죠. 소프트웨어 상에서 이렇게 다 디자인을 하고 나면 저 형태를 이제 치아로 만들어야 되는데 그것 또한 별도의 기계가 필요했어요. 이렇게 이런 기계로 깎아요. 이렇게 치아 모양을 만들게 됩니다. 열 처리도 하고 색도 입히고 해서 최종적으로 완성을 하게 돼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보험에다가 이제 넣을 때는 아직 이거는 실험 단계이고 그런 제외를 했었습니다만, 딱딱한 거 씹어도 괜찮고 몇 가지 요소를 잘 제어하면 웬만해서 깨지지 않습니다. 이게 얼마나 단단하냐면 그때 처음에 이런 재료가 소개됐을 때 학회에 가서 어떤 동영상을 보여줬는데 조금 무른 나무 있어요. 원목 나무 같은 거에다 대고 망치로 딱 쳐서 나무에 박는 그런 거를 시연으로 보여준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이거는 프로그램상에서 기계로 만들지만 이거는 사람 손으로 만들어야 돼요. 이런 식으로 깎아서 프로그램상에서 설정하면 옛날에는 이걸 사람 손으로 다 만들었습니다. 저도 치과대학에 가기 전에는 몰랐던 사실이에요. 그래서 현실적으로 이거보다 이게 훨씬 장점이 많고 만들기도 편하고 하니까 많이 퇴출되는 상태예요. 그러다 보니 현실적인 내용을 반영을 해서 보험 체계도 바뀌는 것 같습니다. 네, 이런 보험 임플란트는 65세 이상 분들에게 일생 동안 두 번 이제 가능하거든요. 한 번 할 때 어떤 걸 선택하느냐에 조금 차이는 있겠지만 대략 본인 부담금은 한 개당 38만 원 정도 나오게 됩니다. 근데 이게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것이 23년 기준으로 통계에 따르면 63만 명이 보험 임플란트 시술을 했고요. 그리고 등록 건수는 96만 5천 건. 굉장히 한 해 많이 하죠. 그래서 올해부터는 많으신 분들이 조금 더 나은 환경에서 보험 임플란트 혜택을 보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 설날 지나고 나서 새롭게 바뀌는 것들에 대해서 이제 좋은 소식 전해드렸고요. 보험 임플란트가 좀 더 현실적으로 그리고 환자 여러분들에게 좋은 방향으로 개선이 되었으니까 2025년 처음 알리는 치과 소식으로는 좋은 그리고 기다려왔던 소식이 아닌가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미래플란트 치과 원장 김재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